We gon' burn it down. Burn it down. We gon' burn it down.
안녕하세요. 차품딜의 이승현 부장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K7 하이브리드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드릴 거예요. 이 차량은 2017년 모델로서 44,000km 탄 차량이고요. 거의 신차급 모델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기본 외관이나 뭐 실내 이따가 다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뭐 장기수 하나 없이 깨끗한 차량 오늘 좀 소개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4 모델 4기통 엔진을 쓰고 있고요. 지금 시동을 킨 상태예요. 굉장히 조용하죠. 지금은 전기 모터로 지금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이브리드의 장점이 굉장히 소음이 하나 없다는 거, 그게 장점이고, 자, 이쪽에서 와서 보시면은 하이브리드 배터리가 이제 이쪽에 지금 들어가 있어요. 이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 모델보다 8%가량 성능을 높였다고 합니다. 뭐 이제 가속이나 뭐 하이브리드가 이제 휘발유보다 가속이 떨어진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있어서 뭐 기아 자동차 자체에서 한 그런 가속 페달이라든지 뭐 그런 성능적인 부분을 많이 올려놓은 배터리라고 하니까 뭐 이번 올뉴 K7에서는 정말 좋은 배터리를 장착하고 뒤에 트렁크도 굉장히 좋게 넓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으로서 이제 노블레스급보다는 한 단계 낮은 등급의 차량이에요. 뭐 보시다시피 전동 트렁크는 이제 노블레스 이제 스페셜급에 들어가는 모델이기 때문에 지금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 이제 기아 측에서는 이제 하이브리드 모델 전 모델보다 이제 골프백이 4개가 들어가고 이제 한다고 설명을 해줘 있는데, 그 이유는 이제 안에 이제 전력 이게 밑으로 하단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이 부분 때문에 지금 트렁크 공간이 30리터 정도 더 넓어졌다고 합니다. 그전에는 여 뒤에 의자, 바로 뒤에 의자에 이제 그 고압 전력이 들어가기 때문에 좀 공간이 많이 협소했었는데, 이제 하단으로 이제 기아 자동차에서 내리면서 이제 트렁크 공간 자체를 많이 늘렸다는 거, 이 점은 참 칭찬해 줄 만하고요. 그리고 올뉴 K7의 가장 이제 포인트로 해서 앞에 3개의 이제 HID가 지금 들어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인상이 굉장히 강해 보여요. 정말 그래서 차체도 디자인 자체가 획기적으로 나온 모델이라고 해서 정말 좋은 모델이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복합연비가 18.3이에요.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 이쪽 보시면 이제 안개등 옆쪽에 이제 공기가 들어가서 차체가 이제 공기를 저항을 못 받게끔 해놨고요.
이 앞에 그릴을 보시면은 지금 뭐 영상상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안쪽에 이제 플랩이 들어가 있어서 플랩이 열렸다 닫혔다 하면서 공기 이제 저항력을 줄였다가 뭐 높였다 하는 기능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연비 소율이 좋은 차량입니다. 자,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앞에 계기판을 보시면은 굉장히 이제 하이브리드에 대한 모든 정보가 다 나와 있게끔 되어 있어요. 자, 위로 올리면은 거리, 누적 정보, 연비 정보 등이 나오고요. 순간 연비라든지 평균 연비, 지금 뭐 차량이 이제 시동을 안 걸리고 주행을 안 했기 때문에 냉각수 온도도 안 올라가 있는 상태고, 그리고 에너지 흐름도 까지도 지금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경제적인 운전이 내가 어느 정도 운전을 했는지, 뭐 보통 운전했는지 비경제 운전을 했는지 경제적인 운전을 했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정보를 여기 계기판에서 다 볼 수 있다는 거가 굉장히 좋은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을 좀 보면 내비게이션도 하이브리드 모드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드를 누르게 되면, 자, 에코 드라이빙 누르게 되면 내가 레벨 몇 단계까지 에코 모드를 하면서 연비를 효율적으로 썼는지 모드도 나오고요. 이렇게 하이브리드 모드의 뭐 연비 정보부터 해서 에너지 흐름도까지도 같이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우드 배열이 지금 들어가 있어요. 우드 배열이 들어가 있는데 이건 하이브리드 전용에만 지금 들어가 있는 우드 배열인데, 저는 그렇게 뭐 이제 기아나 뭐 현대 차량이나 모두 다 이제 우드 배열을 요즘 많이들 사용을 하는데 그렇게 고급스럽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이제 앞에 전면이나 이제 옆에 이제 창가 쪽에도 많이 배열되어 있고, 앞에 보시면 핸들 열선, 그리고 뭐 전자 파킹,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제 파킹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뭐 아시다시피 뭐 눌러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편하게 이제 파킹 같은 거 놓으실 수 있으시고, 오토 홀드 기능은 이제 주행 중에 뭐 정차 하실 때 브레이크 밟고 정차하시면 브레이크를 떼더라도 차가 앞으로 안 나가는, 그리고 악셀링을 하게 되면은 이제 차가 자동적으로 앞으로 나가는 그런 기능이기 때문에 정말 편리하게 이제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뭐 전반적인 뭐 하이패스 룸미러나 뭐 이제 프레스티지 모델이기 때문에 굉장히 옵션 사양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walk-in 시트도 지금 들어가 있고요. walk-in 시트부터 해서 여러 가지 모델이 들어가 있고, 안에 이제 수납 공간도 굉장히 깊게 지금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신차급이라서 안에 실내가 굉장히 깨끗해요. 뭐 사용감도 거의 없고 44,000km, 뭐 하이브리드 차량이라 굉장히 경쟁력 있게 좋은 차량이니까 한번 타시는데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의 단점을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은 겨울철에는 연비 소율이 많이 적다는 이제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유를 한 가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자, 우리 기존 차량 같은 경우에 난방 시스템을 했을 때는 연비 소율이 아예 없는 차량들이잖아요. 왜냐하면 엔진열로 해서 이제 냉각수로 해서 안에 있는 열기를 뿜어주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난방 시스템을 이용하는 거라서 뭐 연료 소율이 없는데, 하이브리드는 다릅니다. 전기로 모터 작용을 하기 때문에 엔진이 돌아가는 시간이 적으면 당연히 엔진 열이 생길 수가 없어요. 냉각수도 그만큼 온도가 올라가야지만 저희한테 난방에 대한 시스템을 운영을 해줄 텐데 그렇게 되지 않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휘발유로 해서 때워서 난방을 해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연비 소율이 굉장히 겨울철에는 다소 떨어질 수 있다는 거, 하이브리드 모든 모델 차량들이 다 똑같고요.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고객님들 알아가시는 게 더 좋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렇게 오늘 올뉴 K7 이제 하이브리드 짧은 이제 영상 한번 남겨봤고요. 뭐 정말 괜찮은 차량이에요. 뭐 연비, 뭐 복합 연비도 나쁘지 않고 지금 뭐 겉에 외관이나 거의 신차급 차량이니까 뭐 관심 있게 한번 봐주시고, 많이 모자른 영상이지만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승현 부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차품딜 대표 카페에 오시면 중고차 구매하실 때 유용한 정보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고 이력조회 서비스 및 허위 매물 검증 서비스, 원부조회 등등 중고차 관련 여러가지 유용한 정보들을 회원가입만 하셔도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차품딜 대표 카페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